착각 중 하나가 뭐냐면 취미 활동 그러면 왠지 막 해외여행 다니고 골프 치고 막 그런 것 같은데 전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하고요. 제일 중요한 건요, 돈이 들지 않는 거예요. <laughs> 중년 여러분께서 비싼 돈 들이지 않고 시간까지 알차게 보낼 수 있는 취미생활. 첫째, 사람들이 은퇴에 대해서 하고 있는 착각 중 하나가 뭐냐면 돈만 많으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근데 노후 파산이라는 책을 보면요, 노후 파산을 막기 위해서는 세 가지 관리가 필요한데요. 건강관리, 자산관리, 관계관리입니다. 이 세 가지가 다 잘 되어 있어야 노후 파산을 막을 수가 있어요. 왜냐? 아무리 여러분이 돈이 많아도 나이 칠십, 팔십이 넘어가잖아요. 돈을 계속 벌 수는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 건강관리가 잘 되어 있지 않다? 그래서 중병을 앓게 되거나 그러면 치료비나 요양비로 돈이 나가게 되겠죠. 저는 이 중에서 특히 오늘 이 세 번째 관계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왜냐하면요, <laughs> 여러분이 관계 관리가 제대로 안 되잖아요. 사회적 관계로부터 고립되면 일단 건강을 잃기 쉽습니다. 외로움은 하루 담배 열다섯 개비를 피는 것만큼이나 건강에 해로운 그런 인자고요. 백 세 시대에는 우리가 나이 칠십, 팔십에도 일을 해야 되고 칠십, 팔십에 일을 하려면 오십, 육십에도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관계 관리를 잘하는 사람은요, 혼자서도 공부하고 또 여럿이서 사람 만나서 배우고 일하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즉 외로운 사람은 사회적 고립에 빠지게 되어 오히려 중독에 쉽게 노출되죠. 건강과 자산을 잃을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돈과 건강 못지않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지키는 것도 중요한 노후 대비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노인분 중에 평생 바둑 두시면서 아주 좋은 취미생활이죠, 하고 사셨는데 나이 칠십이 넘어서 치매 위험 판정 받으신 분이 있어요. 이분이 너무 놀래서 정신과 선생님한테 여쭤봅니다. 나 평생 바둑을 뒀는데 왜 치매가 온다고 하는지 난 이해를 못하겠다. 바둑은 그래도 두뇌 활동이고 머리를 쓰는 활동이니까 괜찮지 않냐. 정신과 선생님이 이렇게 물어보셨답니다. 그 바둑을 언제 배우셨나요? 나 젊어서 이십 대, 삼십 대 때 배웠지. 자, 이십 대, 삼십 대 때 배운 거를 나이 칠십, 팔십에 계속 하는 거는 두뇌 활동에 그렇게 큰 인지적 부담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치매 예방을 원하신다면 그냥 평생 해온 무언가를 하는 게 아니라 오십, 육십 넘어서 새롭게 배우는 취미가 있어야 합니다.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그래서 은퇴 이후에는 물론 평생 하던 취미를 계속 하는 것도 좋지만 새로운 취미를 배워보는 노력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린 취미 활동 그러면 왠지 막 해외여행 다니고 고상한 음악 콘서트 다니고 <laughs> 골프 치고 막 그런 것 같은데 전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다양한 취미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취미 활동이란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나는 어떤 일을 할 때 즐거운 사람인가, 그것을 찾아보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제 또래 중년 여러분께서 새로운 취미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사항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첫째, 지속 가능한가? 둘째, 성장 가능한가? 셋째, 확장 가능한가? 자, 여기 지속 가능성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요, 돈이 들지 않는 거예요. <laughs> 저는 그래서 한강 자전거 타고 가는 거라든지 아니면 동네 산책 다니는 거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지속 가능성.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취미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성장 가능성. 우리는 언제 삶이 성장한다고 느끼냐면 어제까지 할 수 없었던 일은 오늘 내가 할 수 있을 때 나는 성장한다고 느끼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 피아노를 이렇게 배우고 있거든요. 피아노를 배우잖아요. 어제 몰랐던 곡을 오늘 나는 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내가 계속 연습을 하면 내일의 나는 오늘보다 더 뛰어난 실력을 갖게 될 거라는 거죠. 세 번째는 확장 가능성인데요. 뭐냐면 내 삶의 영역을 넓히는 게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 일본어 공부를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명퇴하고 나서 제가 하는 것 중 하나는 짝수달마다 해외여행을 다니거든요. 그래서 작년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에는 막 이월에 쿠바 여행 가고 사월에 일본 가고 팔월에 유럽 가고 막 다양한 곳을 다녔어요. 올해는 그렇게 다양하게 가지 않아요. 이천이십사 년은 일본어 공부하는 해거든요. 그래서 저는 유월에는 도쿄에 가고 팔월에는 홋카이도 가고 시월에는 규슈 가고 십이월에는 뭐 오키나와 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올 한 해 동안은 매일과 같이 하루에 삼십 분씩 일본어 공부하고 두 달에 한 번씩 일본 여행 다니면서 제 삶의 영역을 확장해 갈 거예요. 전 어려서부터 책 읽는 거 엄청 좋아했는데요. 제가 청춘 시트콤 뉴논스톱 연출할 때 장나라라는 당시로선 신인 가수를 배우로 캐스팅을 해서 같이 일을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한 십여 년 전에 장나라 씨를 다시 만났어요. 근데 그때 장나라 씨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뭘 해야 될까 살짝 고민이 많고, 근데 배우라는 직업이 참 어려운 게 배우는 기다리는 직업이거든요. 내가 뭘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캐스팅 오퍼가 들어오고 오디션 제의가 들어오고 그리고 대본이 와야 뭔가 내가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장나라 씨한테 그랬어요. 배우는 기다리는 직업인데 기왕이면 그 기다리는 시간이 즐거웠으면 좋겠다. 근데 장나라 씨랑 저랑 공통의 취미가 있어요. 그게 뭐냐? 책 읽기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장나라 씨랑 둘이 모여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독서 토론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각자 자기가 좋아하는 책을 읽고 그 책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그러면 그렇게 소개받은 책을 다음번에 만났을 때 아, 그 책은 이런 점이 좋았어요. 서로 얘기하고. 제가 지금도 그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예요. 비싼 돈 들이지 않고 시간까지 알차게 보낼 수 있는 취미생활, 무조건 독서예요. 자, 근데 이 독서를 혼자만 읽고 끝내지 마세요. 여기에서 확장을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도서관 한번 가봐요. 요즘은 도서관에서 독서 모임 같은 거 하는 데 있어요. 또는 저자와의 대화 같은 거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내 삶을 이야기하는 시간, 뭐 이래서 자서전 쓰기 특강 이런 거 도서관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려서 혼자서 읽는 것에서 시작하고요. 그렇게 해서 읽은 책 이야기를 누군가와 나눌 수 있는 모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거를 막상 처음 보는 사람들하고 해도 괜찮고요. 아니면 평소에 친한 친구들하고 만나서 그 얘기하는 거예요.
책 읽기가 힘들다면 아마 그 이유는 저는 딱 하나라고 생각해요. 우리에게 그동안 책 읽는 게 숙제였고 학습의 일환이었거든요. 항상 우리 어렸을 때 참고서 보고 전과 보고 교재 보고 그러다 보니까 책만 읽으면 어렸을 때 그 책 읽을 때 받은 스트레스가 생각나서 그런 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서를 취미화하려면 딱 하나만 생각하시면 돼요. 반드시 읽어야 할 책은 없다. 그리고 책 읽기가 재미가 없잖아요. 안 봐도 돼요. 아, 진짜예요. 제가 책 읽기를 취미로 해보라는 거는 목표 삼아 한번 해보라는 거지, 이를테면 노안이 와서 책 읽는 게 힘들잖아요. 안 보셔도 돼요. 다만 저는 여러분들께 어떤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 남들이 권해주는 책 또는 뭐 유명 작가가 얘기하는 책, 아니면 무슨 서울대 인문고전 백선 이런 책, 머리 아픈 책 읽지 마시고요. 정말 재미난 책들 많거든요. 실은 재미난 책들 한번 찾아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취미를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아주 쉬운 방법 중 하나는요, 동네 문화센터 등록입니다. 저는 은퇴하고 나서 동네 문화센터를 다니거든요. 저는 지금도 동네 문화센터에서 원어민 일본어 회화 수업 듣고요, 탁구 치고 있거든요. 그리고 가보면 거기서 라인댄스 수업도 있고요. 그리고 뭐 서예라든지 영어 회화, 여행 일본어 좋은 수업들 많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동네 문화센터에서 새로운 취미 활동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새롭게 뭔가 배우는 것도 있고요, 동네 친구들도 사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까지 취미에 대해서 침을 튀기면서 이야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얼마나 취미가 사람의 삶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 제가 몸소 절절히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엠비씨에서 명퇴했거든요. 코로나가 한창이던 시절이잖아요. 어디 해외여행도 못 가고 사람들 만나지도 못하고, 저 이십사 년 다닌 엠비씨에서 나오는데 환송연이 없었어요. 얼마나 제가 쓸쓸하고 우울하고 좀 그랬겠어요. 근데 다행히 제가 퇴사하고 나서 동네 헬스클럽 다니기 시작했거든요. 갔더니 거기 헬스클럽에서 줌바 댄스를 하는 거예요. 그 수업 제가 들으면서 매일 한 시간씩 흥겹게 춤을 추다가 그리고 땀을 흘리고 막 그러다 보니까 건강을 지킬 수 있었고요. 제가 삼 년간 이제 줌바 댄스 열심히 배우고 나니까 작년 말에 크리스마스 때 줌바 파티에 제가 초대받아서 갔거든요. 가서 막 신나게 놀았어요. 여러분, 퇴사 후에는 집에 틀어박혀 계시지 마시고 나와서 뭐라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밖에 나가는 것도 그리고 사람을 만나는 것도 어쩌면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일일 수 있어요. 그럴 때 제가 하는 건 뭐냐면, 저는 정말 몸이 찌뿌둥하고 그럴 때는 집에서 유튜브 틀어놓고 거기에 나오는 춤 동작을 따라합니다. <laughs> 유튜브에 보면은 줌바 댄스 온라인 클래스들 있어요. 춤추는 거 가르쳐주는 영상도 많이 있고요. 그러니까 아무도 그냥 보는 사람 없잖아요. <laughs> 그냥 하면 되고, 저의 요즘 루틴 중 하나는 뭐냐면 아침에 일어나면 십 분간 유튜브 영상 보면서 스트레칭 하거든요. 요즘 거기 보면 필라테스 강사님들이라든지 운동하시는 분들이 좋은 영상 많이 만들어놔요. 거기에서 조금씩 몸을 움직이는 그런 연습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후에 몸을 움직이셔야 됩니다. 움직이지 않는 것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편리함과 불편함 중에서 우리가 불편함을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제는 편리함을 선택하려고 하면요, 끝없이 편해질 수가 있어요.
아무 일 하지 않고 하루 종일 집에 그냥 가만히 소파에 누워가지고 심지어 음식도 소파에 누워서 휴대폰 어플 보고 시키고 저희 집 문 앞에다 갖다 놔주세요 하고 먹고 나서 설거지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그거 그냥 바깥에 그대로 내놓으면 다시 가져가고 편리함을 선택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거든요. 이러지 마시고 조금 불편해도 나가서 걸어서 마트에 가서 뭘 사가지고 와서 유튜브 요리 영상 보면서 따라해서 뭔가 만들어보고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는 훈련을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기 시작하면 점점 그 삶 속으로 빠져들어가고요. 그리고 우리의 삶을 사실은 중독으로 이끄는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 근데 그 중독에 빠져드는 게 다 가만히 있어야지 중독이 돼요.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면서 중독되진 않거든요. 저는 여러분이 자꾸 몸을 움직여야 중독으로부터 벗어나고 건강에 더 가까워진다고 생각합니다. 중년에게 꼭 필요한 능력은 소통 능력입니다. 제가 이번에 말하기의 태도라는 책을 청와대 연설비서관으로 일하신 강원국 작가님과 같이 썼거든요. 강원국 작가님이 청와대에서 대통령을 모시고 연설비서관으로 막 잘 나가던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런 분도 나이 오십에 청와대를 나오고 나니까 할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강원국 작가님이 처음에는 편의점이나 택배 같은 일을 하면서 월 한 이백만 원이라도 벌어야 되나 막 그런 고민까지 하셨대요. 가장으로서 가족들을 부양해야 할 책임이 있으니까. 그러다가 출판사 편집자로 일을 시작하셨고요. 그때 월급 백오십인가 이백만 원 받으시면서 일을 시작을 하셨는데, 자, 중요한 건 그거예요. 이분이 지금은 베스트셀러 저자가 되고 난 후에 전국에 강연을 다니면서 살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말하기 능력 하나로 이분은 노후에 인생 이모작에 성공하게 된 거죠. 근데 이거는 강원국 작가님만 그런 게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저도 이십사 년간 피디로 일하다가 나오고 나니까 아무도 불러주는 사람 없고 환송회도 안 해주고 친구들도 찾는 사람도 없고 배우나 뭐 스태프들 다 연락 끊기고 너무너무 외롭고 힘들었는데, 작년에 제가 지식인사이드 나와서 조회수 백만 넘는 영상 막 찍고 그러면서 저의 이야기가 세상에 퍼지게 되고, 그래서 저 그래서 작년에 진로 특강 엄청 많이 다녔거든요. 유튜브 영상에서 화제가 된 덕분에 저는 이제는 퇴직 후에 우리가 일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능력은 말하기 능력이라고 생각하고요. 어떻게 하면 말을 더 잘할 수 있을까? 답은 뭔지 아세요? 경청입니다. 소통을 잘 하기 위해서는 잘 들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소통을 잘하는 사람은 경청부터 합니다. 근데 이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삼감이에요. 감탄, 감동, 감사. 순서대로 해요. 일단 이야기를 들을 때 이분들은 감탄을 잘해요. 상대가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어이구 진짜 그랬어? 아 그런 일이 있었어. 야 그거 멋있다 야. 감탄을 해요. 근데 상대 이야기에 대해서 기준이 낮아야 돼요. <laughs> 감탄할 수 있는 어떤 기준이 너무 높잖아요. 뭐 그 정도 다 아는 얘기를 하고 그래. 아유 뭐 저 사람은 늘 하는 얘기 똑같죠. 이렇게 하면은 감탄이 없어져요.
그러지 말고 이야기를 들을 때 잘 들으면서 매 순간 감탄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줌바 수업할 때 저의 습관 중 하나가 뭐냐면 한 곡 끝날 때마다 저는 박수를 쳐요. 감탄을 해요. 우리 선생님은 정말 안무를 어쩜 이렇게 재미나게 잘 짜주실까 감탄을 해요. 진정으로. 그리고 친구들끼리 이야기를 하잖아요. 들으면서 마음이 움직이는 걸 느껴져요. 감동. 내 감정이 움직이는 걸 느껴져요. 그러면서 웃고 아우 야 안타까워하고 감정을 움직이는 그런 반응을 하고요. 끝에 가서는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감사가 중요해요. 저는 감탄과 감동 다음에는 감사로 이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야, 정말 좋은 얘기 해줬다. 야, 너 얘기 듣고 나니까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알 것 같아. 야, 좋은 영상 추천해줘서 고마워. 감사를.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이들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는 자세. 저는 감탄, 감동, 감사만 잘해도요, 어디 가서 외로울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말을 할 때 그 말의 내용이나 주제가 뭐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말하는 태도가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이 평소에 말을 하면서 불안과 분노를 느끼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의 스트레스 지수가 올라가거든요. 스트레스가 심해지면 면역 기능이라든지 소화 기능 같은 건강에 중요한 요소들이 작용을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을 할 때 흥분하거나 막 불안을 자극하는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일상의 소소한 설렘이나 즐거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을 하는 태도에서 또 중요한 거 있어요. 지적하지 마세요. 험담하지 마세요. <laughs> 지적하고 험담하는 거요, 쉬워요. 왜 그런 줄 알아요? 그냥 내 눈에 보이는 거를 내 입장에서 말하면 되거든요. 어려운 거는 공감과 이해가 어렵습니다. 공감과 이해를 하려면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되거든요. 자, 우리는 항상 쉬운 것만 하려고 그래요. 그냥 내 입장에서 보고 평가를 합니다. 그러면서 야 말이야, 요즘 애들은 말이야, 야 요즘 세상은 말이야, 요즘 정치인들은 말이야. 그러지 말아요. 요즘 사람들이 왜 그러는 걸까? 공감하고 이해하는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쉬운 걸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려운 걸 하는 게 저는 좋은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른 사람 말을 잘 듣는 사람은 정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애정, 열정, 충정. 사람에 대한 애정이 있는 사람은요, 누가 이야기를 할 때 그 사람의 이야기에 경청하게 됩니다. 내가 그 사람 좋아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말 우리 열심히 잘 듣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에 대한 애정이 있어야 잘 듣게 되고요. 또 하나는 내가 하는 일에 대한 열정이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어떤 일에 열정이 있어요. 선배한테 가서 물어봅니다. 선배님, 선배님 그때 그 드라마 어떻게 연출하신 거예요? 기획은 어떻게 하셨나요? 얘기를 할 때 듣게 되죠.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잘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니까 일에 대한 열정이 있는 사람이 잘 듣고요. 저는 제가 속한 공동체에 대한 충정이 있어요. 제가 다니는 엠비씨, 저는 너무 좋아하는 회사였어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 우리 회사에 대한 충정이 있으면 바깥에 나가서 동창회라든지 또는 동네 친구들 모임 갔을 때 야, 요즘 엠비씨 뉴스는 말이야 라고 얘기할 때 나는 쫑긋 귀를 기울여 듣게 되죠. 내가 좋아하는 회사에 대한 충정이 있으니까.
근데 이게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고 우리는 왜 갈수록 말을 듣는 것보다 하는 걸 좋아하죠. <laughs> 왜 그러냐면 일단 내가 말을 할 때가 즐겁거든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말을 하는 건 쉬워요. 내 생각을 그냥 얘기하면 되니까. 말을 듣는 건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하고 공감을 해야 되는데 내가 내 마음을 이해하기는 쉬운데 말을 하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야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저는 우리가 사람들이 잘 듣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너무 많은 에너지를 평소에 일상에서 빼앗기고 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아이들은 공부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우리 어렸을 때 비해서. 저 어렸을 때 영어는 중학교 입학하고 나서 배우는 게 영어였거든요. 중학교 일 학년이 되기 전까지는 우리 알파벳도 몰랐어요. 근데 지금 아이들은 어때요? 유치원 때 영어 유치원 다니잖아요. 저 그리고 <laughs> 고등학교 때 저는 미분적분 푸는 게 너무 어려웠는데 요즘은 애들 그거 중학교 때 선행으로 해요. 자, 이렇게 많은 에너지를 빼앗기고 살다 보니까 아이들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데까지 마음을 쓰기는 어려워진 거예요. 그거는 직장인들도 마찬가지고요. 갈수록 사람의 마음을 귀 기울여 듣기가 어려워지는 시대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왜 들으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냐면 여러분이 잘 듣는 사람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경쟁력을 확보하게 될 겁니다. 차별화가 이루어질 거예요. 다 말만 하는 사람에서 누군가가 말을 잘한다면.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구십육 년도에 엠비씨 피디 입사할 때 저는 대학에서 석탄 채굴학, 석유시추공학 이런 거 공부하고 갔거든요. 근데 제가 엠비씨 피디 시험 보러 갔더니 합숙평가를 하는데 기획안 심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능 프로그램 기획안을 써서 이렇게 제출하라 그러는데 내가 그랬어요. 아, 나는 예능 기획안을 한 번도 구경해 본 적도 없는데 그걸 써보라고 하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제대로 못 썼어요. 근데 그 다음 건 뭐냐면은 기획안을 각자 쓴 거를 돌아가면서 발표를 하고 그 중에 제일 좋은 기획안 하나를 뽑으라라는 게 이게 합숙평가의 과정이었거든요. 제가 나는 내 기획안을 못 썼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그냥 다른 사람 기획안을 듣고 어 아까 A라는 기획안 전 너무 좋았는데 아까 B라는 기획안에서 이런 출연자 얘기했는데 저는 이 출연자가 A 기획안에서 이런 역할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얘기했어요. 근데 다른 사람들 어떠냐면 각자 자기 기획안을 발표하고 이거 준비하느라고 다른 사람 발표할 때 잘 못 듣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피디가 됐어요. 제가 나중에 심사위원으로 왔던 선배님을 뵙고 물어봤어요. 선배님, 저는 그때 예능 기획안 못 썼는데 왜 저를 뽑아주셨나요? 그랬더니 그 선배님이 하신 얘기가 그거예요. 사람들이 피디에 대해서 하는 오해가 있다. 피디는 좋은 기획안을 쓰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니다. 피디는 좋은 기획안을 알아보는 사람이다. 기획안은 오히려 출연자가 쓰기도 하고 작가가 쓰기도 해. 근데 나는 피디로서 누구의 기획안이 좋은가를 보고 알아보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다른 사람 이야기를 잘 들어야 돼. 피디가 모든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게 아니야. 작가와 배우와 스태프들의 이야기를 잘 귀 기울여 듣는 사람이 좋은 피디가 돼. 여러분, 우리가 막 학교에 가고 회사에 가고 막 말 많이 하고 막 이렇게 떠드는 애가 똑똑한 애 같죠? 아니에요. 진짜 똑똑한 사람은 잘 듣는 사람이에요.
앞으로는 저는 경청하는 자세, 말하기에 좋은 태도를 갖춘 사람이 시대가 원하는 인재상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말하기의 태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요, 다른 사람 말할 때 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 누군가가 얘기를 할 때는 그 이야기를 그냥 귀 기울여 듣는 겁니다. 근데 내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그 사람이 막 신나게 얘기할 때 잘 들어주고 안 끊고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라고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끝없이 두 시간 동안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분은 그냥 한 번에 확 끊지는 마시고요, 만나는 횟수를 조금씩 줄여가세요. <laughs> 그리고 내 이야기도 잘 들어주는 사람을 만나는 거죠. 대신에 말이 길다고 해서 그 사람 말을 끊잖아요. 그러면은 소통에 좋은 습관이 안 돼요. 그래서 말을 길게 한다고 끊지는 마시고 그냥 말은 항상 끝까지 잘 들어주는 연습을 저는 평소에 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저는 기왕이면은 나쁜 얘기나 지적질 이런 거는 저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충조평판이라 그러죠. 충고, 조언, 평가, 판단 이런 거는 그냥 삼가하시고 아 그렇구나, 아이고야 어떡하니 이런 정도로 그냥 공감해 주시는 게 저는 듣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세라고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항상 감사하는 태도. 저는요 평소에 식기세척기한테도 감사하는 자세를 길러요. 식기세척기 이렇게 삐 끝나고 소리 나잖아요. 그럼 가서 제가 열면서 아유 깨끗하게도 씻어주셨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식기세척기님 하고 얘기를 해요. 왜 그러냐, 내가 만약 식기세척기가 이렇게 설거지한 걸 보고 아 뭐야 얘 잡티 같은 거 좀 남아있는데 미끈미끈한 거 남아있는데 이러잖아요. 식기세척기 안 쓰고 내가 직접 설거지를 하게 됩니다. 근데 나는 그냥 식기세척기한테 맡겨요. 그리고 설거지하는 그 시간을 식기세척기한테 맡긴 대신에 나는 그 시간에 일본어 회화 문장 연습하고, 그리고 피아노 연습하고, 그리고 줌바 댄스 안무 한 곡 새로 연습하는 거예요. 매사에 감사하는데 심지어 기계한테도 여러분이 감사하잖아요. 여러분의 삶이 훨씬 더 윤택해진다고 생각하고요. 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말하기의 태도 저자로서 마지막으로 그냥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한 가지 습관을 알려드리고 끝내겠습니다. 버스 탈 때 교통카드 찍을 때요, 고맙습니다 하고 타보세요. 자, 요즘 일 인 가구가 제일 많거든요. 그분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 중 첫 마디가 어쩌면 그게 될 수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혼자 일어나서 밥해 먹고 회사 출근하러 가는데 버스 딱 탔을 때 하는 그 첫 마디, 고맙습니다. 이게 내 하루를 시작하는 첫 마디가 버스 기사님에게 하는 그 인사일 수 있다고요. 자, 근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분, 아니 버스 기사가 운전하는 거는 자기 월급 받으면서 하는 일인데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감사하는 습관에 있어서 중요한 거는요, 세상에 당연한 건 없어요. 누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아유 저 사람은 식당 주인이니까 맛있는 밥 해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저 사람은 택시 기사니까 <laughs> 택시 운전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하면 나는 감사할 일이 하나도 없어요. 당연한 건 없어요. 항상 매사에 감사하는 마음. 저는 사실 버스 탈 때마다 고맙습니다 하고 타거든요. 그러면 하루를 감사의 인사로 시작을 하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어린 친구들 보면 막 전철에서 막 욕하는 친구들 있거든요. 마음이 아파요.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욕을 할 때 욕하는 게 습관이라면 그 욕을 제일 많이 듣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여러분 엄마도 아니고 친구도 아니고 선생님도 아니고 여러분 자신이에요. 내가 하루 종일 입에 욕을 달고 산다면. 근데 재밌는 건 우리의 뇌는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하는 감정적 반응이라든지 나 자신에 대해서 하는 감정적 반응을 이걸 헷갈려요. 타인에게 하는 감정적 반응도 나에게 하는 거라고 착각하고 살거든요, 뇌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욕을 하고 살면요, 그 욕을 제일 많이 들으면서 결국은 그 욕 때문에 불안해지고 피폐해지는 게 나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더더욱 세상에 대한 욕이 늘어나는 거고. 그러지 마시고 작은 일에 감사하는 습관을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말하기의 태도 저자 김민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